안녕하세요. 가산면 토지 매매 소식 전하는 바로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칠곡군 가산면 토지 매매 105평의 소형평수긴 하지만 취락지구라 건폐율이 다른 계획관리지역과는 다르게 60%까지 가능한 곳으로 소형 창고부지, 소형 공장부지 및 전원주택지까지 다양하게 건축할 수 있는 매물입니다. 가산ic 약 3km 차량 약 5분 거리, 4차선 대로변에서 600m 안쪽, 6m이면 도로, 3m이면 도로, 지목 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 건폐율 60%, 용적률 100%, 출처 입력, 105평 매매가 1억 2,600만원, 평당 약 120만원, 제곱미터 약 36만원, 매물번호 011014, 칠곡군 가산면 토지매매 상세내용, 소재지, 칠곡군 가산면 학상리, 면적 347제곱미터, 약 105평, 매매가 1억 2,600만원, 지목 대, 현재 나대지 상태, 비고, 창고부지, 공장부지, 전원주택지 가능. 사진 설명을 입력하세요. 본 칠곡군 가산면 토지 매매 사진상 그대로이며 4차선 대로변에서 600m 안쪽에 위치하고 있으며 500m 이상 6m이면 도로, 100m 이하 3m이면 도로 접하고 있어 5톤 차량까진 진출입 가능합니다. 가산면 가산ic 인근으로 소형평수의 토지, 대지, 창고부지, 공장부지, 전원주택지 찾으시는 사장님들 신중한 검토 및 추가 문의 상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